주가 조작인가요? 아닌가요?
그걸 뭐 주가 조작이다 아니다 지금 그 문구만 가지고 판단할 사항은 아닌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실체적인 사실에 대한 에, 조사나 어, 판단이 있어야 되겠죠.
네, 조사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에, 전에도 답변 드렸습니다마는 어, 현재 에, 국민연금과 관련한 부분은 검찰에서 수사를 중이고요. 아, 또 고등법원 결정문상에 나타나 있는 에, 저 부분은 에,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대법원에서 지금 에, 현재 앞으로 심리가 있을 것입니다.
음. 그, 그러면 올, 올해 시월 십일 우리 김선동 의원님이 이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요. 올해 시월 십일까지만 해도요. 금감원에서 일반 사건 이백이십삼 건, 금융위원회에서 중요 사건으로 오십삼 건, 총 이백칠십육 건의 주가 조작 사례를 적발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다 검찰 수사 혹은 법원 판결이 끝나고 나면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미리 인지한 것은 검찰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조사를 해서 예, 정식의 사법적 어, 제재를 받도록.
예. 그러니까 이거는 왜 조사를 안 하셨어요?
어, 이건 사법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법 절차가 진행되기 전에는 왜 안 하셨어요?
진행되기 전에요?
삼성물산 주가가요.
어, 그거,
합병 발표 이전에는 이상하게 다 내려갑니다. 다른 그 우리나라의 국내, 국내 그 저 건설업은 전부 다 이십팔 퍼센트까지 다 올라가는데 주가가요. 삼성물산이 일 위인데 삼성물산만 오히려 마이너스 팔 퍼센트입니다. 이상하죠. 그리고 삼성이 합병을 결정하고 나니까 다시 또 그 국민연금이 주식을 다 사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도 이상하죠. 이런 행위에 대해서 법원은 저렇게 판단을 하는데 건전한 자본시장을 육성해야 될 의무가 있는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위원회 손 놓고 놀았다는 얘기인가요?
어, 주가가 떨어,
이런, 이런 거를 시장에 애널리스트들 붙잡고 물어보세요. 다 이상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때 왜 그랬는지 자기들도 몰랐다가 지금 와서 그 상황을 알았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금감원과 금융위원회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지금 그걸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를 하세요?
당연한 건 아니고요. 주가가 떠, 주가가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해서 조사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당연하면 안 되죠.
예, 그에 관련한 주가 조작과 관련한 여러 가지 증거나,
아니, 그러면 다른 건 뭘 갖고서 수사를 하세요? 제가 지금 주가가 떨어졌던 이유와 그 상황에 대한 면밀한 검토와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거 안 했다고 지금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 예, 예.
제가 다른 자료 하나 말씀드릴게요. 국조특위의 국민연금공단에서 제출한 자료입니다. 저 웃기죠? 합병 왜 삼성물산 주식을 갑자기 많이 샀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합병 발표 나고 합병을 하겠다고 발표하고 나서요. 합병 부결 시 지분 경쟁 가능성으로 인해서 삼성물산의 주식이 일시적으로 가격 급등할 것 같으니까 돈 벌려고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 국민연금공단이 주총에서 어떻게 해요? 합병이 부결되면 돈 벌 거라고 생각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주고 사놓고서는 합병에 찬성을 합니다.
저런 멍텅구리 투자를 누가 해요? 저거는 그야말로요, 삼성과 이재용 일가를 위한 투자, 삼성과 이재용 일가를 위해서 낯 놓고 기업자도 모르는 척하는 행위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행위 아니에요? 그런데 저거를 일반 애널리스트도 알고 지금 보는 저도 주식 한 주도 없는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지적을 하고 있는데 우리 금융위원장님 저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누굴 믿고 우리 국민들은 투자를 합니까? 그리고 누구를 믿고 노후연금을 맡기고 이렇게 해요? 미국에서 이런 사례 벌어지면 저 담당자들 한 백 년은 살걸요? 국민 노후연금을 저렇게 함부로 투자하고 함부로 날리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정도를 위원장님이 지금 지난번에 김관영 의원도 지적을 하고 저도 지금 또 지적을 하는데 제가 들을 때 너무 한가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법원 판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기다리는 게 우리 금융위원회가 할 일이에요? 검찰 조사가, 검찰 수사가 들어가기 전에 적발하고 처벌하는 게 역할 아니에요? 얘기해 보세요.
네, 에, 국민연금의 기금운용 의결권 행사에 대해서 금융위가 이를 조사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짧게 얘기해 주세요.
국민연금 답변 자료를 지금 어, 예시를 들어서 말씀하시고 계신데, 에, 다만 국민연금의 책임 여부가 지금 에, 중요한 의제로서 수사당국 그리고 사법당국에서 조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짧게 얘기하세요. 네.
아, 이런 그 조사나 수사 과정을 통해서 만약 불법이나 이런 게 있다면 나오지 않겠느냐, 아, 또 처벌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금융위원장님, 금융위원장님, 금융위원장님. 아니, 개미 투자자들하고 일가가 좀 음. 몰아가지고 저 주가 조작하는 건 다 적발하시고요. 국민 노후연금 동원해가지고 저렇게 멍청구리 투자를, 어? 일부 세력들을 위해서 혹은 이재용 일가를 위해서 저렇게 투자하는 행위는 아무렇지도 않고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것처럼 이야기하시면 어떡합니까? 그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건전한 금융시장, 자본시장을 육성해야 되는 금융위원장이 하실 태도고 지금 우리 경제수장이 되셔야 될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누굴 믿고 우리 국민들이 어?
국민,
지금 투자를 하고 우리 국민들이 나갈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제시하시는 국민연금 관련 사항은 국민연금의 의사결정 과정상의 부당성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주식시장에서 주식이 떨어지고 주식이 이상하게 오르고 하는 행위에 대해서 왜, 왜 미리 적발하지 못하고 거기에 대해 조사하지 않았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대로 된 금융위원회면 사후에라도 하겠습니다 얘기를 해야죠. 지금도 안 하고 이전에도 안 하고 그럼 뭐 하려고 있는 거예요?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이.
금융위원회에서 조사를 하게 되면 그것이 사법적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검찰에 통보를 합니다. 그럼 검찰에서 수사를 해서 여러 가지 사법적 절차를 통해서 제재를 하게 되고요. 근데 검찰에서 지금 현재, 현재 수사 중인데, 수사 중인데 금융위에서 다시 조사해가지고 그걸 검찰에 통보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모르는 조사 없는 거네요? 제가 자신 있는데요. 그 안 미안하세요? 국민들한테? 이런 거 하나 적발하거나 이런 거 하나 제대로 저 지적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 미안하세요?
자, 박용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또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위원장님 잠시만요.
어?
안 미안하세요? 이런 상황 벌어진 일에 대해서?
예, 저희 최선을 다해서 시장, 뭐 공정한 시장 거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정한 거예요? 위원장님? 이게 공정한 행위가 벌어진 거예요?
자, 박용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의당의 존경하는 심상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게, 예, 특히 박근혜 정부하고 그 대화를 할 때 제가 좀 그 납득이 안 가는 게 뭐냐면은 어, 검찰 수사 중이다. 어? 사법부에서 판단할 거다. 그럼 도대체 정부는 왜, 왜, 왜 존재하는지, 예? 정부의 존재 이유가 뭔지, 금융위원회가 자본시장의 건전성을 주도하겠다고 누차 이야기하면서 그럼 뭘 하는 것인지 저는 하여튼 그 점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 있습니다. 제가 국정감사 때도 이 삼성물산 제일 합, 제일모직 합병건을 다뤘을 때와 지금 이게 국정조사의 가장 큰 쟁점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위원장 태도가 전혀 바뀌지 않았다는 점에 매우 유감을 표합니다. 이어서 제가 좀 질의를 드리겠는데요. 지금 국민연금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찬성표를 던진 가장 큰 이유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 성장 가능성이에요. 성장 기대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성장성이 삼성물산 합병의 가장 큰 쟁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온 지금 쟁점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 삼 년 동안 적자를 기록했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코스피에 상장을 하게 된 거. 이거 특혜 아니냐. 어? 이 점 하나 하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구십일 점 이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삼성바이오에피스, 어, 이 부분의 회계 처리가 매우, 어, 잘못됐다. 주관적이다. 이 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묻겠습니다. 원래 이천십오 년까지 주식시장 상장 요건이 매출액, 매출액 천억 원 이상, 그리고 영업이익 일 년 동안 삼십억 이상, 이런 성, 상장 조건이 에, 올해 초 바뀌었단 말이에요. 갑자기 일 년에 영업이익 삼십억 이상이라는 기준을 삭제해버렸어요. 그러면서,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적자 기업으로 코스피에 최초로 상장이 됐어요. 음?
이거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을 위해서 주식시가, 주식시장 상장 요건을 에, 바꿨다는 합리적 의구심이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바이오로직스가 아, 코스피 시장의 상장 요건에 맞지 않았던 것은 의원님 말씀에 맞습니다. 근데 이게 코스닥 혹은 나스닥 해외에 상장을 하겠다라는 계획에 대한 여러 가지 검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는 이런 기업이 해외에 상장하기보다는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어, 단기 순손실이 있더라도 어, 기업의 성장성이나 이런 것으로 봐서 우리의 시장에서 상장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고쳐서라도 우리가 유치를 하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위해서 <clears throat> 주식시장 상장 요건을 고친 것이 맞네요.
이런, 이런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평가 문제는 나중에 또 판단하더라도 지금 그거 인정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나스닥이나 다른 데로 가지 않도록 예, 상, 상장 요건을 바꿔서 상장을 시킨 겁니다.
바이오로직스를 예, 예, 국내에 유치하겠다. 예, 이런, 이런 목적이 있었던 것이죠.
네. 어, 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제가 또 하나 묻겠습니다. 삼성 바이오 에피스 회계 처리 관련된 쟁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보세요. 이게 지금 이천십오 년, 어, 이천십사 년 말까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연결 대상으로 회계 처리를 했는데 이천십오 년에는 느닷없이 그 십이 년 투자계획서, 그 콜 옵션 투자계획서를 이유로 해가지고 지배력을 상실한 걸로 해석을 했어요.
예.
그래서 어, 상실한, 지배력 상실한 날의 공정가 가치로 평가를 하고 순자산 차이를 단기 손익으로 이렇게 인식을 했는데 이 콜옵션 조항은 이천십오 년에 추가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천십이 년 계약 당시에 있었던 조항인데 이천십오 년에 어떤 변동도 없는데 갑자기 회계 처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적절합니까?
글쎄, 의원님 지금 질의하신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clears throat> 사전에 그 파악이 안 돼 있어서요.
그러니까 제, 제가 그거에 납득을 못하는 겁니다.
예, 제가, 예, 제가 파,
위원장님, 지금 이게 국정조사의 핵심 주제로 돼 있는데 주무부처에서 이 핵심 내용조차도 어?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말이 되냔 말이에요. 뭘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예, 상세히 파악해서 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몰랐다는 얘기 아니에요, 주무부처에서도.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회계 처리에 관한 사항을 저희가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파악해서 저희가 의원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를 믿고 노후연금을 맡기고 이렇게 해요. 미국에서 이런 사례 벌어지면 저 담당자들 한 백 년은 살걸요? 국민 노후연금을 저렇게 함부로 투자하고 함부로 날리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정도를 위원장님이 지금 지난번에 김관영 의원도 지적을 하고 저도 지금 또 지적을 하는데 제가 들을 때 너무 한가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법원 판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기다리는 게 우리 금융위원회가 할 일이에요? 검찰 조사가, 검찰 수사가 들어가기 전에 적발하고 처벌하는 게 역할 아니에요? 얘기해 보세요.
네, 에, 국민연금의 기금운용 의결권 행사에 대해서 금융위가 이를 조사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짧게 얘기해 주세요.
국민연금 답변 자료를 지금 어, 예시를 들어서 말씀하시고 계신데, 에, 다만 국-,
건전한 자본시장을 육성해야 될 의무가 있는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위원회 손 놓고 놀았다는 얘기인가요?
어, 주가가 떨어
이런, 이런 거를 시장에 애널리스트 붙잡고 물어보세요. 다 이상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때 왜 그랬는지 자기들도 몰랐다가 지금 와서 그 상황을 알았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금감원과 금융위원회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지금 그걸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를 하세요?
당연한 건 아니고요. 주가가 떠, 주가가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해서 조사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당연하면 안 되죠.
에, 그에 관련한 주가 조작과 관련한 여러 가지 증거나,
아니, 그러면 다른 건 뭘 갖고서 수사를 하세요? 제가 지금 주가가 떨어졌던 이유와 그 상황에 대한 면밀한 검토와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거 안 했다고 지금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 예, 예.
제가 다른 자료 하나 말씀드릴게요. 국조특위의 국민연금공단에서 제출한 자료입니다. 저 웃기죠? 합병 왜 삼성물산 주식을 갑자기 많이 샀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합병 발표 나고, 합병을 하겠다고 발표하고 나서요. 합병 부결 시 지분 경쟁 가능성으로 인해서 삼성물산의 주식이 일시적으로 가격 급등할 것 같으니까 돈 벌려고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 국민연금공단이 주총에서 어떻게 해요? 합병이 부결되면 돈 벌 거라고 생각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주고 사놓고서는 합병에 찬성을 합니다. 저런 멍텅구리 투자를 누가 해요? 저거는 그야말로요. 삼성과 이재용 일가를 위한 투자, 삼성과 이재용 일가를 위해서 낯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척하는 행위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행위 아니에요? 그런데 저거를 일반 애널리스트도 알고 지금 보는 저도 주식 한 주도 없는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지적을 하고 있는데 우리 금융위원장님 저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누굴 믿고 우리 국민들은 투자를 합니까? 그리고 누구 주가 조작인가요? 아닌가요?
그걸 뭐 주가 조작이다 아니다 지금 그 문구만 가지고 판단할 사항은 아닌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실체적인 사실에 대한, 에, 조사나, 어, 판단이 있어야 되겠죠.
네, 조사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에, 전에도 답변 드렸습니다마는, 어, 현재 에, 국민연금과 관련한 부분은 검찰에서 수사를 중이고요. 아, 또 고등법원 결정문상에 나타나 있는 에, 저 부분은 에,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대법원에서 지금 에, 현재 앞으로 심리가 있을 것입니다.
음. 그, 그러면 올, 올해 시월 십일 우리 김선동 의원님이 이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요. 올해 시월 십일까지만 해도요. 금감원에서 일반 사건 이백이십삼 건, 금융위원회에서 중요 사건은 오십삼 건, 총 이백칠십육 건의 주가 조작 사례를 적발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다 검찰 수사 혹은 법원 판결이 끝나고 나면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미리 인지한 것은 검찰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조사를 해서 에, 정식의 사법적 어, 제재를 받도록.
예. 그러니까 이거는 왜 조사를 안 하셨어요?
어, 이건 사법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법 절차가 진행되기 전에는 왜 안 하셨어요?
진행되기 전에요?
삼성물산 주가가요.
어, 그것
합병 발표 이전에는 이상하게 다 내려갑니다. 다른 그 우리나라의 국내, 국내 그 저 건설업은 전부 다 이십팔 퍼센트까지 다 올라가는데 주가가요. 삼성물산이 일 위인데 삼성물산만 오히려 마이너스 팔 퍼센트입니다. 이상하죠. 그리고 삼성이 합병을 결정하고 나니까 다시 또 그 국민연금이 주식을 다 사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도 이상하죠. 이런 행위에 대해서 법원은 저렇게 판단을 하는데